안녕하세요. 저는 동선티비의 선우입니다. 자, 여러분, 뭐가 달라진 것 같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제가 여기를 더 꾸며봤어요. 여기 뭐, 이런 우물 같은 거나, 막, 이런 랜턴 같은 거, 그리고 이거 띵동 이거. 여기는 레드카펫 깔아져 있습니다. 자, 오늘은 뭐를 만들 거냐면요. 캠핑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자, 이렇게 무지개 색깔로 만들게요. 무지개 색깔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들게요. 자, 이렇게 울타리를 설치해 줄게요. 그 다음에 의자. 의자로 만들게요. 이렇게 잘, 잘린 참나무로 만들, 만들었고요. 이게 너무 불탈까봐 이렇게 드릴게요. 자, 완성입니다. 자, 캠핑, 캠핑을 왔으니까 캠핑카를 만들어 볼게요. 자, 일단은 바퀴를 이렇게 그다음에 들어가면 이제 인테리어를 해야 되겠죠? 이제 여기다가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이렇게 일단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아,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여기 침대 하나, 여기 상자, 화로, 그 다음에 지도 제작대 여기다가 두고요. 이렇게 이제 작업대를 둘게요. 작업대. 작업대로 이제 뭐 만들 수 있게 만들어 줄게요. 이제 마지막 횃불. 횃불만 해주면 끝입니다. 자, 이제 캠핑하는 텐트랑 그 다음에 캠핑카 완성입니다. 자, 지금까지 동선티비의 선우였습니다. 안녕!